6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때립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타자들의 노림수가 그때그때 바뀔 수 있듯이 투수도 변화를 줄 필요가 있거든요. 공의 힘으로 타자의 배트스피드를 이겨내지 못한다면 볼 배합의 변화를 계속 줘야 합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1루 주자 3루까지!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3루 2루가 됐습니다.
지금은 빠른 공이거든요. 약간 좀 타이밍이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비거리는 충분히 만들어줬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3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3구째 3구 빠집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공은 포심 패스볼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 2-2. 5구 스윙 삼진아웃.
자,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
4번 타자 러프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변화구 타격 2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점 만회한 삼성 라이온즈. 점수는 3대1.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에 이원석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센터 쪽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힘들이지 않는 스윙으로 연결했습니다. 저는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1타점 적시 1루타. 점수는 3대2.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에는 앞선 타석에서 안타가 있었던 김원곤 선수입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지금도 타자가 체인지업을 의식하고 거기에 대한 타이밍을 만들어 나갔어요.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이 맞았거든요.
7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3루 주자를 불러들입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동점을 만듭니다. 점수는 3대3 동점. 이제 역전 허용 위기에 놓여있는 KT 위즈인데요. 다음 타자는 이학주 선수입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이번 이닝 참 고전하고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역전을 시킵니다. 점수는 4대3. 타석의 9번 타자 김동엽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는 파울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만약에 이 하이 패스볼이 본인이 마음 먹고 던지는 거라면 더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지금 높이에 타자들의 배트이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7회 초 KT 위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유격수가 잘 잡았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8번 타자 강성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윙. 2구 맞겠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센터 쪽에 안타!
어려운 카운트를 이겨내면서 결과적으로 컨택 능력을 발휘하면서 만든 안타거든요.
9번 타자 심우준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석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원아웃의 주자는 1루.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우익수 구자욱이 이동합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1번 타자 김민혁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 스윙. 65구째 던집니다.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3구째. 유격수죠. 유격수 잡았고요. 3아웃. 스코어는 4대3 한 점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KT의 두 번째 투수 전유수 선수입니다. 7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2루수 1루 아웃! 1루에서 아웃됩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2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 2루타가 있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슬라이더인데 높았어요. 어찌 보면 타자가 이걸 놓쳤는데요. 일찍 잡았다는 얘기거든요.
맞았네요. 쪽에 맞았습니다. 몸에 맞는 공. 타석의 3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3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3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그리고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스코어는 4대3 한 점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KT 위즈의 공격입니다. KT의 공격은 선두타자 오태곤 선수입니다. 초구는 파울. 밀어냈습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어우, 좋은 수비예요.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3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3루수 땅볼, 3루수 아웃, 투아웃. 타석의 4번 타자 유환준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들어옵니다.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지금은 정타는 아니었지만 방향이 아주 좋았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 삼진! 8삼진 오늘 7개째입니다. 4루 1루 스코어는 4.